자, 고려 후기의 정치 변동과 개혁입니다. 어, 이 고려 후기의 정치 변동과 개혁은 보통 문제의 유형이 어떻게 되는지부터 한번 살펴보죠. 문제 유형. 이 제목을 보면 고려 후기의 정치 변동과 개혁인데, 여기서 고려 후기의 정치 변동은 원간섭기예요. 제목만 얘기해보면 무슨 간섭기? 음, 사실 뭐 저는 원간섭기라는 말 자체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아무튼 뭐 이 학계에서 통용하는 시기니까 그냥 씁시다. 원간섭기. 그럼 원간섭기 때 우리가 원의 간섭을 받잖아요. 근데 이 간섭을 그냥 받는 게 아니고 뭔가 이걸 극복하려는 시도가 같이 수반되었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제 원나라 간섭하는데 아우 좋아 이러고 있었던 게 아니고 뭔가 좀 극복을 해보자는 노력이 같이 이루어졌다. 우리 그 일제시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일제 통치 방식을 쫙 배우잖아요. 무단 통치, 문화 통치, 민족 말살 통치 딱 배우고 나서 각 시기별로 뭘 배워요? 독립운동사를 막 전개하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그런 것 같아. 원간섭기라는 정치적 상황을 이해한 다음, 원간섭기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해한 다음 이거에 따른 개혁 정치를 공부하는 거야. 그럼 이제 개혁을 했던 왕들을 우리가 이렇게 외웠어. 물론 열선, 숙해, 목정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이제 충혜왕하고 충정왕은 뭐 생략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공민왕이죠. 그렇죠? 어, 공민왕. 원래 이제 충정왕 다음에 공민왕인데 빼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우왕이야. 그 우왕. 우왕, 우왕. 그거. 그 다음에 이제 폐가 입진에 의해서 창왕이. 그 다음에 또 이것도 폐가 되지. 그래서 마지막에 공양왕이 앉게 돼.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공부할 때 요걸 나눠서 열선숙목을 나눠서 배우지. 각 시기별 이제 정치 기구들도 막 배우고 개혁 기구들 배우고, 이제 공민왕 때는 졸라 많고, 그죠? 어, 뭐 이렇게 뭐 우왕 때는 또 뭐 왜구가 주로 쳐들어와 가지고 왜구 격퇴 과정도 배우고, 어, 이렇게 배우죠. 어, 이거를 요 한 챕터에서 이렇게 다뤄볼 거예요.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원간섭기 때 있었던 일들도 우리가 공부를 하고, 그리고 원간섭기 때 어떤 개혁 정치가 같이 수반되고 있었는지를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 공부 뭐 문제를 풀면서 개념 정리를 다시 할 거니까, 우리 문제 푸는 수업 아니죠? 그죠? 우리 개념 정리하고 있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사건이 있었던 국왕 때 일로 옳은 걸 골라라 그랬어요. 왕에 관련된 칭호를 격하였대. 자, 왕에 관련된 칭호를 격하했다는 게 뭐야? 이게 종이나 조나 이런 거 쓰지 못하고 뭘로 바꿨어? 왕으로 바꿨는데 왕 앞에 꼭 뭘 넣어줘 또. 충 무슨 왕 뭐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리고 뭐 이것도 이것도 있지. 뭐 태자 이런 말 못 쓰지? 세자. 그러면 이제 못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뭐 짐 뭐 이런 말도 낮춰서 쓰게 되고, 이게 왕실 칭호들이 격화됐다는 거야. 그럼 왕실 칭호가 격화된 게 언제부터겠느냐 이거죠. 이거는 원간섭기가 시작되면서 바로 시작되지 않겠어요? 원간섭기 시작은 누구야? 충렬왕이지. 뭐 이거 뭐 볼 것도 없잖아. 그리고 왕에 관련된 칭호도 격화됐지만 관제도 격화되지. 근데 사실 관제 격화가 더 중요해, 그지? 뭐 이게 조종을 못 쓰고 뭐 왕으로 바꿨다, 이게 제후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고? 관제 격화. 그럼 뭐 심심하니까 한번 해봐야지, 관제 격화를. 그죠? 어. 분필도 왜 긴 게 없는 거야? 관제 격화. 하나씩 하나씩 볼까요? 이성 있었어? 이성 불러봐봐. 너나 불러? 이성 불러보세요. 중서문하성. 우리 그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그 공부했던 지식은 출력이 머릿속에 출력이 돼야 그게 자기 거예요. 그러니까 이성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모르, 대답을 못한다. 그러면 그건 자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문제 풀 때 아 중서문하성 이렇게 해서 떠오르는 지식은 자기 거 아니야. 왜? 그건 곧 있으면 없어지거든. 음, 출력이 돼야 돼 여기서. 이성이 뭐예요? 중서문하성과 상서성이요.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자기 거야. 어? 넌 다 못하는데? 그럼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야 머릿속에. 중서문하성과 상서성을 합쳐서 이성이라고 하지. 요게 뭘로 바뀌지? 일부로 바뀌지. 이 일부의 이름이 뭐지? 첨의부. 그 다음에 이성 육부지. 이병, 우리 고려는 병이 먼저 나오죠. 이병, 호형, 예공. 요게 뭘로 바뀌지? 사사로 바뀌지. 사사. 전리사, 판도사, 군부사, 전법사. 자, 불러봐. 전리사, 그 다음에 판도사, 군부사, 전법사.
그 다음에 중추원 있었지. 중추원은 추밀과 승선이 있는 거였지. 이게 뭘로 바뀌었지? 밀직사로 바뀌지. 근데 중석이가 수업할 때 이거, 이거, 이거 오른쪽 걸 외우는 게 왜 중요하다고 그랬지? 이게 사료에서 나오면 바로 어떤 시기를 딱 보여주는 거라고 그랬죠? 왜? 공민왕 때 다시 이게 복구되죠. 기억나시죠? 공민왕 때 다시 복구되니까 사료에서 첨의부, 밀직사, 뭐 전리사, 판도사, 군부사, 전법사 이거 중에 하나만 나오면 그 시기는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원간섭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 관제가 격화됐던 이 시기도 다 언제야? 충렬왕 때지. 다 언제라고? 다 충렬왕 때야. 음, 원간섭기가 시작됐던. 정동행성을 설치하여 일본 원정을 단행한 게 일본 원정이 이 차 때 이게 만들어지거든. 언제 만들어진다고? 이 차. 이게 정확히 얘기하면 천삼백육십일 년. 응? 이 차 일본 원정 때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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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이백 년이지. 천이백, 그치, 천이백팔십 정도 되겠다. 그쵸? 어, 그 정도 때 만들어져. 천이백팔십일 년인가 뭐 그러겠네. 아무튼 이 차 일본 원정 때 만들어져. 이때. 이거 다 충렬왕 때야. 언제? 충렬왕 때다. 다시 한번 언제? 충렬왕 때다. 그러면 충, 문제 털면 어떻게 되는 거지? 충렬왕 때 일로 오른 것. 자, 일 번. 인사를 관장했던 정방을 폐지하고 사림원을 설치하여 개혁 정치를 수행했다. 자, 정방 폐지는 나중에 부활되기 때문에 좀 정방을 폐지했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실제로 폐지했다가 부활된 거니까 폐지했다가 맞다고 봅시다. 그리고 뒤에 사림원이랑 연결하면 이건 뭐가 되죠? 충선왕이 되죠. 무슨 왕? 그럼 이것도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배웠는지 한번 보죠. 개혁기구, 열, 선, 숙, 목 배웠는데 이 충렬왕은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했는데 개혁이 추진되진 않죠. 근데 설치된 건 맞죠. 그리고 전민변정도감을 원래 제일 먼저 누가 설치했었죠? 그렇죠. 충렬왕의 아빠인 원종이 먼저 설치했었죠. 근데 이것도 추진이 안 되고 충렬왕 때도 추진이 안 됐던 거지. 전민 변정도감을 설치했죠. 근데 뭐는 되지 않아? 개혁은 추진되지 못했죠. 전민변정도감에서 개혁을 추진했던 왕은 누구야? 공민왕이지. 누구를 등용해서? 오케이.
사림원이 충선왕의 개혁기구지. 충숙왕은 제폐사 목소에서 시작하는데 찰리 변이도감으로 바뀌지. 이건 뭐지? 충목왕 때 정치도감. 출력되지 않는 건 자기 거 아니야. 알겠어? 분명히 예습 때 예습을 했었을 텐데. 시리 시바 시리. 제가 유튜브로 전쟁사를 보고 있는데 중동 전쟁을 막 보고 있었어요. 근데 자꾸 이제 시리아, 요르단, 막 이집트인데 자꾸 이제 그 사회자가 시리아가 막 이러는데 시리아 할 때마다 시가 끊어지는 거야. 시리아인지 알고. 아, 짜증나. 씨. 이게 정치도감이죠. 그러면 일 번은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그냥 충선왕이라고 하시면 돼요. 선생님, 정방 폐지는 공민왕 때 아닙니까? 맞아요. 완전히 폐지된 건 공민왕 때인데 충선왕 때도 정방을 폐지했다가 다시 어떻게 돼? 부활되니까 폐지하고 이런 맞다고 봐야 돼. 부활이 되니까. 기철 등의 부원 세력을 제거하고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여 무력으로 수복했던 건 공민왕이죠. 이 기철, 얘가 기황후 오빠죠. 정치도감을 두어 부원 세력을 척결하고 권세가들이 빼앗은 토지와 노비의 문제를, 정치도감 누군데? 충목왕. 도병마사를 도평의사사로 바꿔. 어, 이거 맞는데, 그죠? 그래서 도평의사사로 바뀌고 나서 국정 전반의 문제를 처리하기 시작하죠. 국가 중대사를 회의하고 결정한 합작위원을 만들어. 이게 맞네. 이게 정답이네. 도병마사를 뭘로? 도평의사사는 언제 없어져? 조선? 조선 정종 때. 태정태 할 때 그 정. 도평의사사가 뭘로 바뀌지? 의정부로 바뀌지. 그쵸? 도평의사사는 언제 없어진다고? 이게 폐지되는 거는 조선 정종 때 없어지지. 의정부로 개편된다? 의정부. 그 다음에 또 있지. 이게 원래 군사 업무도 봤으니까 삼군부. 의정부 삼군부로 개편되면 이게 정종이 되는 거지. 도평의사사. 요거는 충선, 그러니까 충렬왕 때에 대한 설명으로 맞네. 자, 이 번. 다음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선왕의 맏아들이며 어머니는 제국대장공주. 이 제국대장공주가 그 쿠빌라이 칸의 막내딸이죠. 다른 막내딸이 제일 이쁜 거야. 기록에 보면. 다른 막내딸이 제일 이쁜 거야. 근데 이 막내딸을 준 거죠. 쿠빌라이 칸이 고려의 왕에게. 어머니는 제국대장 공주래요. 그러면 이제 제국대장 공주의 아들이네. 을해년 구월 정유일에 출생하였다. 성품이 총명하고 굳세며 결단력이 있었다. 이로운 것을 일으키고 폐단을 제거하여 시정에 그런대로 볼만한 것이 있었으나 부자 사이에는 실로 부끄러운 일이 많았다. 그래서 이제 충, 이게 충선왕인데 이 충렬왕이 제국대장 공주와 결혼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원종이 결혼했는데 이제 충렬왕, 충선왕, 충렬왕과 충선왕은 부자 사이인데 충렬왕과 사이가 안 좋죠. 충선왕이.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충선왕이 충렬왕을 몰아내요, 아버지를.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됐다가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개혁 정치를 하니까 원이 폐위시켜버려서 또 충렬왕이 왕이 다시 되죠. 그래서 이 사이가 이거야. 부자 사이가 안 좋았다는 건 충렬왕과 충선왕의 사이가 안 좋았다는 얘기야. 오랫동안 상국에 있었는데 스스로 귀양 가는 욕을 당하였다. 왕위에 있은 지 오 년이며 수는 오십일 세였다. 수명은 오십일 세였다. 이게 충선왕이야. 충선왕. 제국동, 제국공주, 그러니까 제국대장 공주의 아들. 어, 이 몽골식 이름은 이지르부카. 몽골식 이름이 뭐라고? 이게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 없어? 있으니까 하겠지? 음, 충선왕이야. 선생님, 이걸 충선왕이라는 걸 그럼 어떻게 찾습니까? 그러니까 사료를 이제 잘 봐야 돼. 사료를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 사료는 뭐를 이야기할 때 잘 나오는 사료야. 충선왕을 물어보기 위해서 잘 나오는 사료니까 기억을 하란 말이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이 사료를 잘 기억하는 거야. 이 사료는 키워드가 없어. 응? 아니 뭐 사람도 모르는데 어머니를 어떻게 알아? 그잖아. 뭐 제국대장 공주의 아들이라는 게 키워드 아닙니까? 정말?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는데. 예, 이거는 사료를 잘 보셔야 돼. 알겠죠? 충선왕에 대한 얘기야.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충선왕이 충렬왕을 쫓아내, 아빠를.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됐는데 충선왕이 과감한 개혁 정치를 하니까 원나라에서 못마땅해서 충선왕을 다시 폐위시켜서 다시 원나라로 끌고 가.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이 끌고 가 있는 원나라에서 뭐를 만들어버려. 만권당을 막 설치하고 그러지.
그리고 이제 충렬왕이 죽자 다시 왕이 돼. 그러면 충선왕에 대한 시기에 있었던 일을 찾는 거야. 어, 충선왕. 서경에 대화궁을 지어? 대화궁이 뭔데? 묘청이 지은 거지. 누가 지은 거야? 이자겸의 난은 몇 년에 일어나? 천백이십육 년. 서경에 대화궁을 지은 거는 천백이십팔 년. 인종 때네. 그리고 이 서경에 뭐를 짓기도 했어? 팔성당. 초, 토착신을 모시는 팔성당을 세운, 설리, 설치한 것도 다 인종 때. 중앙교육기관이 국자감을 국학으로 개칭했대. 이거 어디서 들어봤지? 아, 관학진흥책 할 때 했었지. 문벌귀족 할 때, 관학진흥책 할 때 문벌들이 사학시비도 만들잖아. 교육의 주도권을 문벌귀족에게 뺏겨버리니까 국왕들이 뭐를 해? 관학진흥책을 하지. 그래서 숙종 때부터 막 서적포 설치 이런 거 우리 배웠잖아. 이럼 이게 언제지? 아, 예종이네. 양형고. 칠제 이런 거, 그죠? 예, 양형고. 아, 예종. 관학진흥책. 무슨 진흥책? 선생님, 저는 지금 관학진흥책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럼 이제 잘 봐야지. 예, 관학진흥책을 해준 거야. 유인우로 하여금 쌍성총관부를 비롯한 철령 이북의 땅을 무력으로 수복하겠다. 이 유인우가 쌍성총관부를 탈환한 것도 맞는데 유인우의 군대가 도착하자 쌍성총관부 성문을 열어놓은 사람이 있었다고 그랬지. 이성계. 원나라의 만권당을 설치하여. 이거 맞지? 만권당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지. 제가 단팥빵집 아니라고 그랬지. 이거 무슨 연구소야? 근데 이게 성리학 연구소인데 왜 중요해? 제가 배웠던 대로 하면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새로운 정치 이념이 필요하지. 충선왕은 그걸 꿰뚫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성리학을 육성시켜서 그 성리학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정치 세력을 키우고자 했던 거지. 근데 충선왕의 이런 노력이 결과론적으로 보면 딱 맞아떨어지지. 왜? 만권당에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 누구야? 이지연 아니야? 이지연의 제자가 누구야? 이색. 이 이색이 공민왕 때 성균관 다시 허물고 그 기술학부 분리시키고 순수 유교교육기관으로 만들었을 때 최초의 성균관 대사성 되는 사람 아니야? 그리고 이 이색의 제자가 정몽주와 정도전이니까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지네.
그러니까 사실 보면 이제현 자체는 뭐 때문에 중요한 사람이야? 학문적으로 보면 이 할아버지네. 이 아버지고. 근데 이제현이 어디서 성리학 공부를 심화시킨 거야? 만권다. 시험에 나올 수밖에 없지. 어? 정답은 사 번 충선왕.